추석 선물 뭘 고를지 고민되시죠? 올해 소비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키워드, 바로 소고기, 신세계 상품권, 그리고 가성비입니다. 먼저 소고기 선물 세트. 프리미엄 이미지 덕분에 부모님이나 직장 상사에게 가장 어울리는 선물입니다. 특히 올해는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로 부담이 확 줄었죠. 등심, 양지, 불고기, 다양한 부위를 합리적인 가격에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세계 상품권. 활용도가 뛰어나 백화점, 마트, 온라인몰 어디서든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받는 사람이 직접 원하는 걸 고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죠. 유통기한이 없어서 오래 보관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소비자들은 무엇을 더 선호할까요? 정답은 가성비. 실속 있는 선물을 원한다면 십만 원 이하. 실속형 한우 세트나 온라인몰 전용 특가 상품이 인기입니다. 특히 온라인몰을 활용하면 더 똑똑한 쇼핑이 가능합니다. 쿠팡 십일 번가, 지마켓, 농협 라이블리에서는 카드 할인과 빠른 배송을 제공하죠. 명절 직전에도 안심하고 선물을 보낼 수 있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체면과 품격이 필요하다면 소고기 선물 세트, 편의성과 자유도를 원한다면 신세계 상품권, 그리고 스마트한 쇼핑을 원한다면 온라인몰 가성비 세트가 정답입니다. 올해 추석, 부담은 줄이고 만족은 높이는 알뜰 쇼핑으로 준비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